음, 감사합니다. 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그 신앙생활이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뭐 모든 사람들의 인간관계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 자체가 관계겠죠. 그런데 거기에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하는 것, 이게 저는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이 하고 있는 지금의 관계, 인격적인 관계도 있을 것이고 비인격적인 관계도 있겠죠. 이 두 인격적인 관계와 비인격적인 관계를 포함해서 우리는 그냥 인간의 삶이다라고 저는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인격적인 관계라고 했었을 때에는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인간관계를 우리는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인격을 소유한 사람들, 그 소유한 사람들이 서로 만나서 관계를 맺는 것, 이게 인격적인 관계겠죠. 그런데 우리의 삶에는 인격적인 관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비인격과도 관계를 맺으며 살아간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하겠죠. 야, 비인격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돈이 필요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죠. 돈은 다 필요합니다. 우리가 뭐 돈을 사랑해서도 안 되겠고 돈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되어서도 안 되겠지만 지금 당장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굶어야겠죠. 여러분, 뭐 밥, 돈이 없는데 밥을 먹을 재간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 우리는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돈이 떨어질 때마다 가장 걱정되는 게, 아, 굶으면 어떻게 하지? 이런 것들을 고민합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억지로 굶겨지는 것. 이래서 금식 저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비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어떻게 보면 돈과의 관계, 내가 돈을 어떻게 다루고 그 돈과 나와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도 저는 하나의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죠. 내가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어가느냐. 그래서 그분이 나에게 어떠한 존재가 되고 나는 그분에게 어떠한 존재가 되는지. 그래서 나는 그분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떠한 관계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설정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다루어야 되고 점검해야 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물론 뭐 공동체 안에서 만나는 하나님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 자신을 어떻게 정의하느냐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여호수아라고 하는 일 장의 내용은 이제 리더십이 교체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있는 상황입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라고 하는 새로운 리더십이 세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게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야, 내가 모세와 함께하였던 것처럼 내가 너와도 함께할 거야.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해라. 괜찮아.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하나님이 그에게 직접 찾아가셔서 하나님이 그에게 어떠한 존재인지, 그리고 이 땅 가운데 네가 어떻게 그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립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두려워할 거 없지. 내가 비록 처음 밟는 땅을 향하여 나아간다 할지라도, 사실 처음 밟는 땅은 아니죠. 사십 년 전에 이미 정탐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한번 들어갔다 온 여호수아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밟는 땅은 아니죠. 그렇지만 정말로 그 땅을 향하여 어찌 보면 굉장히 큰 두려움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또 모세가 죽은 이후에 이제 이 엄청난 사람들, 남자 장정만 육십만이 넘는 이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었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 찾아가셔서 괜찮아, 내가 너와 함께 해줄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명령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하나님과 여호수아의 관계는 정말로 좋은 관계로 나아갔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리더십의 교체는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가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괜찮아요. 그런데 사람들과 이제는 만나서 그 모든 자신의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세상에 나아가면 모든 것이 만사 형통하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기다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나를 대적했던 사람도 있고, 나에 대해서 비난의 마음, 비판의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도 있고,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과의 관계는 괜찮아졌는데 사람과의 관계는 여전히 두려움으로 남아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도 그랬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 지도자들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리고 명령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하여 여호수아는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명령을 내렸다라고 이야기해요. 이제 명령하기 시작한 겁니다. 리더십을 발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로 그 명령을 받아들였던 사람들의 태도가 저는 정말로 중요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시작해서 십칠 절의 말씀은 여호수아가 그들을 향하여 명령을 내렸을 때에 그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였다. 지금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무엇이든지 다 하고 어디로 보내시든지 그리로 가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모세에게 복종하였던 것 같이 모세의 뒤를 이어 우리의 지도자가 되신 분께도 복종하겠습니다. 오직 주 하나님 모세와 함께 계셨던 것 같이 여호수아 어른과도 함께 계시기만 바랍니다. 그리고 난 다음이 그 다음이 정말로 강력하고 인상 깊게 남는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 어른의 명령을 거역하고 지시하는 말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모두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여호수아 어른께서는 오직 굳세고 용감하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리더십이 등장했어요. 그 새로운 리더십이 등장해서 첫 번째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그 명령 앞에 순종하고 나아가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순종하며 나아갔던 그 사람들 가운데 또 다른 어떻게 보면 장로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평신도들의 리더들이 여호수아를 찾아온 것입니다. 어떤 것이든 명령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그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우리는 그 명령을 따를 것입니다. 라고 지금 여호수아에게 와서 결심하며 자신들의 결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에요. 뭐라고까지 이야기합니까? 당신의 명령에 거역하는 자가 있으면 우리가 다 잡아다가 죽여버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 이러한 분들이 <laughs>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명령만 하십시오. 혹시라도 명령을 안 지키는 자 있으면 제가 잡아다가 두드려 패겠습니다. 이런 자들이 이 자리에 좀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처음 <clears throat> 우리 청년 공동체에 왔을 때에 어, 그때가 기억이 납니다. 어떤 기억이었냐면 저희 아내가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를 했어요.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아, 목사님이 그 교회 사임하고 이렇게 왔는데 그 교회에서 너무 많이 울고 왔어요. 그랬더니 한 청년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지금은 없어서 좀 마음이 아픈데요. 이래서 제가 설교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그 청년이 저에게 그런 이야기 했거든요. 목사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거기에서 흘리셨던 눈물 절대 기억도 안 날 만큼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저한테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그 친구는 그 약속을 잘 지켜줬습니다. 어, 이제 새로운 목사님이 오시는데 여러분들이 동일한 마음으로 그 목사님을 맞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저는 어, 장년교구로 올라가서 그곳에서 열심히 사역을 감당할 텐데 어, 제가 만나보니까 너무 성품이 좋으신 거예요. 그리고 어, 또 다른 분들에게 저도 이제 뭐 알아보지 않았겠습니까? 뭐 <laughs> 목사님께는 말씀을 안 드렸겠, 안 드렸지만 어, 성품이 너무 좋다라고 하는 소문이 너무 자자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뭐 저희 아내하고 이야기했던 부분이긴 한데요. 어, 여러분들은 별로 걱정 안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 좋은 목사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저희 아내하고 저하고 계속해서 하는 이야기가 우리만 걱정 안 하면 된다. 우리만 <laughs> 상처 안 받으면 된다. 우리를 외면하는 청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상처만 안 받으면 괜찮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계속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에 대해서 저는 별로 걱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목사님과 함께 그러한 아름다운 사역들을 잘 이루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그 자리에 계속해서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저는 어, 우리가 모두 이야기하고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그 어떠한 유, 어, 어떠한 우연이라고 하는 어, 사건도 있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와서 여러분과 오 년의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었던 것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보내셨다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 오 년의 사역을 마치고 장년교구로 올라가고 새로운 목사님이 이곳 가운데 부임하시는 것 역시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의 사역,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었던 사역은 이제 여기까지라고 하나님이 끊으셨으니까 이제 저는 여기에서 끝마치고 새로운 목사님이 오셔서 여러분과 함께 사역하실 텐데 저에게 해주셨던 것처럼, 그리고 그 정도만 해주신다고 한다면 정말로 목사님이 많은 힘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여러분들이 어, 사실은 제 마음이 이렇게 되는 것은 정말로 힘들 때 제가 이 교회에 왔거든요. 어, 사역을 잠시 쉬어야 되나? 어, 이제 사역을 좀 그만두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들었을 때에 사실은 제가 이 교회에 부임했거든요. 그리고 아, 일 년만 좀 쉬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제가 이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제 쉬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완전히 사라질 정도로 여러분 덕분에 어, 그 마음이 온전하게 회복되어졌던 시간들을 저는 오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통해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정말로 새로운 목사님에게 저에게 해주셨던 것만큼만 해주신다고 한다면 정말로 더 많은 부흥과 더 많은 회복과 더 많은 치유들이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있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어, 이렇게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해주며 저에게 보여주셨던 사랑 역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어, 여러분 가운데, 그리고 또 새롭게 부임하시는 우리 목사님과 그 가정들 가운데 풍성하게 넘쳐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그것들을 꿈꾸고 또 함께 기도하며, 저도 생각날 때마다 우리 청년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그 일들을 귀하게 또 능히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좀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오직 예수뿐이네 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통하여 받았던 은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를 통하여 받았던 은혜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수 있었던 건 역시도 하나님의 함께 하셨기 때문이고, 어, 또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었던 이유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저는 이제 어, 새롭게 부임하신 유병진 목사님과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사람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고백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